KBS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차태현과 배두나가 부부로 호흡을 맞춘 KBS 2TV 세월화극 최고의 이혼 2 3.2%의 시청률로 출발했다. 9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오후 10시 반 송한 최고의 이혼은 3.2%에서 4.0%의 시청률을 보였다. 전작 러블리 호러블리 첫회 시청률은 4.8%, 마지막 회는 3.3%였다. 일본 후지TV 동명의 드라마를 리메이크한 최고의 이혼 첫 회에서는 성우, 차태현 분 피. 루, 배두나 부부가 그 흔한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갈라서는 모습이 그려졌다. 최고의 이혼은 요새 유행하는 드라마처럼 전개가 빠르거나 이혼이라는 소재에도 내용이 크게 자극적이지는 않았다. 오히려 누구나 일상에서 공감할 수 있는 에피소드가 그려졌고 차태현과 배두나의 자연스러운 생활 연기가 그 공감 지수를 더 높였다. 다만 원작이 워낙 흥행해 국내에도 많은 팬이 있는 만큼 원작과의 비교는 피할 수 없었다. 첫 방송 후부터 원작과 리메이크작 캐릭터를 비교하는 시청평이 많았고, 한국 정서에 맞게 각색한 부분에 대한 엇갈린 평가도 이어졌다. 한편 지난주 나란히 첫발을 뗀 SBS TV, 여우각시별과 MBC TV, 배드파파는 각각 6.7%에서 9.1%, 2.4%에서 3.5%의 시청률을 보이며 격차가 더 벌어졌다. 오후 9시 30분 시작한 TVN 100일의 낭군님은 9.1%, 2. 4 유로가구, JTBC, 뷰티 인사이드는 3.479%였다. lisa@yena.co.kr 2018년 10월 9일 9시 34분 송고.